네, 애독자 여러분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새로운 콘텐츠로 돌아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제가 뭐 신곡 준비도 하고 보컬로 또 새로 참여하는 곡도 있고 해가지고 바쁜 와중에 또 어떤 콘텐츠를 하면 좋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 결정을 아직 못 해가지고 좀 늦어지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 와중에 오늘은 저희 스탠딩 에그의 사실상의 에그 영호, 저희의 조력자 비선 실세 제 아내가 생애 첫 개인전을 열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그 전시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스탠딩 에그가 인정하는 유일한 천재, <laughs> 그건 아니고 아무튼 인정하는 천재 작가 어, DORA KIM의 첫 번째 개인전입니다. 여기는 롯데 에비뉴엘 잠실점 오 층 Photographs 이구일 작은 갤러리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. 요 큐브 모양의 방 안에 열한 점의 큰 작품들이 걸려 있고 그 외에 작품들을 실은 사진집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. 제 아내 DORA KIM의 개인전 제목은 explorer입니다. 그 도라 디 explorer라는 애니메이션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? 거기서 영감을 따왔는데 제 아내의 사실 닉네임이 도라인데 뭐 가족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 도라라고 처음부터 불렀어가지고 저희한테는 원래 본명처럼 더 익숙한 이름입니다. 도라 디 explorer라는 그 애니메이션에서도 도라라는 조그마한 소녀가 세계 막 여기저기 탐험을 막 하잖아요. 탐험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 전시 그리고 책의 제목으로 explorer를 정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의도에 맞게 이 첫 번째 코너에 다섯 점의 사진이 걸려 있는데요. 이 세계를 탐험하면서 그녀가 찍은 사진들을 담은 섹션입니다. 이쪽에는 보면 굉장히 다양한 사진들이 콜라주의 형태로 이제 하나의 액자를 이루고 있는데요. 사실 여러분, 예술이라는 거는 물론 제가 뭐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지만 저희가 또 찍는 사람의 의도와 뭐 저 같은 경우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음악을 만드는 사람의 의도를 여러분들에게 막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시고, 아, 이건 이래서 이런 장면을 찍었나 보다, 혹은 이 사람은 왜 이 장면을 아름답게 봤을까, 아니면 이 장면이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, 이런 걸 유추하면서 이 작품을 보시는 게 예술을 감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, 그러면서 우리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런 관객분들이 저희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나 정서 이런 거를 딱 이해하셨을 때가 저희로서 가장 기쁠 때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사진전에 오셔서도 이 사진들을 보시면서 아, 이 작가는 이 작품의 어떤 점을 주제로 삼았을까, 아니면 이 사진은 왜 뭐 좋아 보일까, 나는 왜 이 사진이 마음에 들까, 어, 이 작가는 이 장면을 왜 찍었을까, 이런 걸 한번 유추하면서 쭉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 탐험가의 시선을 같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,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겠지만 이미 팔렸고 팔렸고 피디님이 사실 거죠? 이 사진집에는 훨씬 더 많은 사진들이 같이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 전시를 보시고 나서 사진집도 하나 사시면 좋은 사람. 다음 코너로 가시겠습니다.
아, 뭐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도라에게 많이 빚을 지고 있습니다. 저희 뭐 자켓 사진, 저희 뮤직비디오, 그리고 뭐 저희 라이브 영상 모두 제 아내가 늘 도와주고 있는데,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전시 소개해 줄 수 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저희 이만 오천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이곳을 찾아주시길 바라면서 두 번째 코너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 아내가 평소에도 커머셜 사진도 찍고 뭐 잡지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코너는 이십구 센티미터랑 성수를 주제로 사진을 같이 작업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프로젝트에 실었던 사진들을 또 일부 크게 뽑아서 이렇게 걸었습니다. 특히 이쪽에 보시면 뛰지 맙시다. 성수역에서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hot place잖아요. 그곳으로 딱 전철에서 내려서 들어가는 어떤 입구를 사진으로 찍었는데, 성수역에서 제일 처음 보게 되는 광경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익숙하실 거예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여러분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제가 참 좋아하는 사진이고, 이 사진도 굉장히 느낌 있죠? 이 사진이라는 거는 같은 곳을 보는데도 제가 이때 같이 있었거든요. 저랑 전혀 다른 걸 보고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그 주변에 사진 찍는 분들이 있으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제가 찍은 거랑 나가, 내가 찍은 게 왜 이렇게 다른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, 그게 바로 이 작가들이 느끼는 어떤 감각이고 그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 아내의 그 시선이 되게 부럽습니다. 그래서 또 이게 또 서로 네, 상호 보완하는 거니까 또 다음 코너로 가시겠습니다. 이렇게 넘어오시면 이 코너는 제가 작년부터 해서 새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또 스스로 뿌듯하게 느끼는 프로젝트인데요. 어, 우리나라에 음악 잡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저희 멤버들과 의기투합해서 지금 잡지를 만들고 있거든요. 뭐 또 앞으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지만 이 잡지가 이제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. 세계에서 관심을 주고 있고 세계에도 이런 잡지가 없다는 거야. 근데 그 잡지를 만들 때도 역시나 제 아내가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. 어, 되게 멋진 또 화보를 담당해 줬었는데, 저희 비지엠 매거진 이 호의 주제가 Sleepless, 잠들지 못하는, 이게 주제였어요. 그래서 그때 그걸 주제로 화보 촬영을 제 아내한테 부탁을 했었는데, 아, 되게 멋진 화보를 함께 해줬습니다. 이쪽에는 마치 지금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막 그 혼돈에 빠져 들어가는 듯한 어떤 남성의 얼굴이 이렇게 막 흔들린 채 찍혀 있고, 어떤 이 관객분들은 오셔가지고 보시더니 이거 잘못 찍힌 거 아니냐고, 사실 흔들린 거 아니냐고. 느낌이에요, 느낌. 여러분, 일부러 흔들린 거랑 모르고 흔들린 거는 전혀 다른 거라는 거. 되게 멋지게 이 블러된 느낌이 좋습니다. 이미 팔렸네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품인데. 그리고 여기는 이재명이라는 댄서가 Sleepless를 주제로 안무를 해서 그 안무를 영상과 사진으로 또 비지엠에 담았었거든요. 그 잡지에 있었던 한 컷인데 굉장히 사선으로 이렇게 흑백이 가로지르는 와중에 손이 되게 근사하게 딱 표현되면서 되게 저는 멋진 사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 내면의 마지막 코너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.
아, 이 마지막 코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들입니다. 저랑 같이 노르웨이에 갔었을 때 찍었던 사진들인데 저도 이런 장면이 있을지 몰랐었어요. 어떻게 보면 그림처럼 보이기도 하고, 그쵸? 약간 파란색 물감으로 이렇게 그냥 쭉 칠해놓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가 바로 북극해입니다. 이때는 저희가 새벽에 험한 눈보라를 헤치고 굉장히 위험하게 달리고 있었어요. 운전하는 친구 뭐 모두 지금 겁에 질려가지고 목숨을 걸고 달리고 있는데 그 와중에 유유히 창문을 내리고 <laughs> 사진을 찍더니 이런 사진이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누군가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막 걱정하고 있을 때 누군가한테는 멋진 장면이 눈에 들어오고 그걸 또 촬영할 수 있는 이런 담대함을 갖고 있는 사람이 또 있구나. 저도 되게 신기했고, 이 작품을 보면서 저, 저도 한편으로 그래, 되게 위기의 순간이 나중에 나한테 닥치더라도 그때 그 아름다운 장면들을 포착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. 교훈 아닌 교훈 같은 것도 얻고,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작품들입니다. 그래서 이거 사실 비밀인데 이건 제가 샀습니다. 네. <laughs> 뭐 이게 바로 사랑이야! 외조야! 다 보여드리면 재미없지만 이미 사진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떡하지? 어떻게 편집하지? <laughs> 아무튼 직접 와서 보세요. 사진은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중간에 아일랜드 테이블에 제가 아내를 위해서 준비한 또 아주 좀 소박한 선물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선물은 바로 짜잔. 아, 제가 직접 선곡한 네, 음악들입니다. 이 공간에 오시면 플레이리스트가 흐르는데요. 제가 아내를 위해서 직접 선곡을 했습니다. 사실 아내랑 여행을 계속 하다 보면은 제 아내가 그 음악을 주문하는 게 정말 까다롭습니다. 안개 낀 평원 같은 느낌의 음악을 틀어줘. 오월의 햇살이 내리쬐는데 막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의 음악을 틀어줘. 그러니까 틀고 나면 이거 아니지! 구박을 해요. 그래서 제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단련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늘 제 아내의 좀 입맛에 맞는 음악을 잘 틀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 걸린 사진들을 찍었던 어떤 순간에도 그때 들었던 음악들이나 제가 틀었던 음악들이 굉장히 기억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공간에서 그걸 같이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explorer Tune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탐험을 하면서 우리가 들었던 음악들을 플레이리스트로 준비했습니다. 이게 사랑이야! 어? 왜죠? 어? 아무튼 네, 여러분들도 같이 음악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 전시회 오시면 이 사진집도 직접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한정으로 딱 이백 부만 만들었거든요. 왜냐면 너무 질이 좋아가지고 더 만들기에는 비싸서 이렇게 넘겨보시면 이렇게 일단 넘버링이 있습니다. 소유할 수 있는 이백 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서두르세요. 정말 아름다운 책이에요. 인쇄도 좋고 실제로 어, 여기에 걸려있는 작품은 열한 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수백 장의 사진들은 책을 통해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높은 퀄리티의 책이라고 자부하고, 다큐멘터리 사진 같기도 하고 뭐 때로는 되게 여행 사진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양쪽이 대비가 되는 이런 구성도 되게 재밌고요.
여러분들 요즘에 전시 많이 다니시잖아요. 잠실에 오시면 뭐 백화점 구경 오시거나 아니면 롯데월드 오시거나 석촌호수 오셨다가 편한 마음으로 가볍게 들리셔서 볼 수 있는 전시니까 꼭 들리셔서 작은 우리 도라의 전시 꼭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사진집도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여기 있는 사진들도 구매할 수 있고 지금 거의 다 얼마 안 남았다고 지금 전시 이틀째인데 판매가 끝났어요. 빨리 오셔야 돼요. 네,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 다시 좋은 컨텐츠 얼른 만들어서 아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전시장에 많이 많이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